안녕하세요 여러분, 인자김입니다. 자, 오늘은 엄마 까투리라는 그림책을 읽어드릴 거예요. 권정생 선생님이 쓰셨는데 제가 <laughs> 울고 싶을 때 즐겨 읽는 그림책입니다. 한번 보실게요. 자, 맨 첫 장을 넘기면 권정생 선생님이 2005년도에 직접 쓰신 글이 있어요. 뭐라고 쓰셨는지 한번 제가 읽어볼게요. 권정생 선생님은 지금 이제 돌아가셔서 우리들은 볼 수가 없지만 이렇게 글로 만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 까투리 이야기 써보았습니다. 어머니의 사랑이 어떻다는 걸 일깨워주기 충분하다고 봅니다. 좋은 그림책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하고 쓰셨어요. 자, 첫 장을 넘기면 이렇게 빨간 무슨 일이 일어난지 한번 볼게요. 산불이 났습니다. 산에는 꽃이 피고 새들이 노래하고 봄이 한창인데 산불이 난 것입니다.